오늘은 tutoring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tutoring이란 학습 능력이 우수한 튜터 1명과 학습적 도움이 필요한 튜티 3에서 4명이 하나의 그룹을 이루어 함께 학습하는 협동학습 프로그램입니다. 튜터링 신청은 어디서 해야 할까요? 건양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건양 K컴 플러스에 접속합니다. 튜터 지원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튜터는 이미 이수한 과목으로 신청할 경우에 튜터링 과목을 A0 이상으로 수료해야 합니다. 현재 수강하고 있는 과목을 신청할 경우 튜터의 전체 평점 평균이 4.0 이상이 되어야 지원할 수 있습니다.